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리에 이르시니, 그러니까 아까 이제 길 건너가서 돼지를 치우고 그런 데는 좀 다른 동네였잖아요. 그래서 다른 다시 원래의 본동리에 이르시니, 동리가 이제 좀 변화해서 동네가 된 거죠.
네,
지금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안심하라, 작은 아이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음,
그런 말을 하니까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참람하도다. 그 참람, 참, 그러니까 그 본에 어긋난다.
음,
그 람, 넘치다, 범람하다, 네, 분에 넘치도다.
넘친다. 음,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생각하는 거 가지고 벌써 생각을 하시고 가라사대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것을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거 어느 말이 쉽겠느냐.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뭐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가 더 쉽죠. 우리 세상에서는. 왜냐하면은 그거는 증명이 안 되니까 말해도 책임질 수가 없고 확실한. 근데 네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거는 정말로 하는 것과 정말로 그걸 해야 되니까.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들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개념. 본래의 중요한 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가 훨씬 어렵고 중요한 말이죠.
그렇죠.
그냥 단지 일어나라 가는 것보다는.
음, 음,
근데 일어나라 가는 것은 눈앞에 이제 그 결과가 보이잖아요. 보이니까 오히려 그 충격적으로 믿을 수가 있죠.
음,
이렇게 믿게 하는 그런 거가 되죠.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세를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니라.
음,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좇으라 하시니 일어나 좇으니라. 마태를 자기가 썼으면서 자기를 3인칭 소설로 이제 했네요. 네.
음,
일어나 좇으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세리의 이거는 사자하고 비슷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리 그 낮은 관리 얘기하는 거죠.
음, 음,
낮은 거기다 사람 이름 붙이면 사가 되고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어떻게 낮은 그런 사람들하고 상대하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음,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음,
휼자는 이제 피에다가 마음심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체휼이라는 말도 있고, 그렇죠.
음,
가엾이 여기고 함께 동정하고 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음,
그러니까 죄인들 세리 이제 죄를 용서받아야 할 사람한테 제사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그 긍휼을 베풀기를 원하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같이 있음으로써 이게 뭐 등성님이 자주 강조하는 함께 있음으로써 풀리는 거 <laughs> 그런 거 죄인들한테서 이렇게 하늘에 있으면서 제사를 지내는 것보다 이제 이 기회에 그냥 땅에 와서 같이 이제 있음으로써 풀리는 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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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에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요한의 제자들이 왔어요.
음, 음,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뇨? 예.
음,
혼인집 손님들이 집이 여기 있는 민중이고 신랑이 예수님이죠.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있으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음,
예, 그러니까 예수님 돌아가신 다음에는 금식하실 거다. 할 것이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음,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음. 추수는 대포대에 이거리.
예, 그러니까 그걸 되게 근데 새 거가 좋다 그런 말로 자꾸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이제 도마복음은 그렇지 않게 나오는 건 나와 있는데, 하여튼 모든 것은 같이 그냥 왜 하필 이제 금식하는 거 그런 거하고 같이 나왔냐 하는 거.
음,
근데 여기서의 말은 그러니까 예수님 와서 새로운 이제 계명 이걸 이렇게 하게 되니까 거기다가 이제 금식, 이 상황에서 금식이라든지 다른 전통적인 그것을 이제 대입하지 말라 그런 얘기도 되겠어요.
음, 음, 음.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직원이 와서 <laughs> 그냥 이제 일을 한다는 사람의 직원이죠. 우리는 보통 회사 직원 뭐 그런 식으로 어느 회사가 있어야 직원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방장 죽었사오니.
어, 예.
당장이란 말은 이제 당장, 당해다, 장, 여기 장수장자지만 중국에서 장례라는 말 때도 이 장 쓰죠.
그렇죠, 장례. 예.
예, 어떤 뭐 딱 어떤 상황에 몰입했다. 영어도 이 제너럴 하면은 뭐 장군도 되고 일반 보통이라는 뜻도 되잖아요.
장군.
대개라는 뜻. 그러니까 이 당장이라는 것은 바로 지금 뭐 한다. 그리고 방장, 그러니까 지금의 국은 시방, 금방.
음, 예, 예, 예.
방장 죽었사오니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며 제자들도 가더니 12해를 혈루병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음, 음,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그러니까 믿음만은 앞에도 오히려 지금도 와서 봐달라고 했지만 먼저 번에는 시키기만 하라고만 그렇게 됐었잖아요. 여기서도 옷깃만 만져도 된다. 믿음으로 된다. 예수께서 그 직원의 집에 가서 피리 부는 자들과 혼화하는 무리를 보시고, 이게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게 혼화 뭐 좀 굿하고 뭐 이렇게 그런 사람들, 네, 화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음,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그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음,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음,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소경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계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지 말게 하지 말라 하셨으나 저희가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전파하니라. 왜 알지 말라? 섣불리, 그러니까 왜 알리지 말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실 때 두 소경이 그러니까 나가서 예수의 하여튼 지금 이제 너무 그 앞에도 치유하고 치유한 일들이 많으니까 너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여기서 그 사건들이. 그래서 좀 너무 많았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네. 저희가 나갈 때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벙어리가 말하거늘 무리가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때가 없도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가로되 저가 귀신의 왕을 빙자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니 이는 저희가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딴 성경에는 불쌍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 기도하라는 얘기네요.
네.
10장 예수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세를 주시니라. 12 제자, 그 12 제자, 제자는 이제 더 얼마든지 더 많지만 그 제자 중에 12명, 12, 그러니까 그 12 제자 명의 특별한 제자를 사도라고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12 사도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와 하나하나 세봅시다.
베드로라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음,
시몬 형제 야고보가 있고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있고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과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다들, 음,
맞죠? 지금 13이 되는 것 같아요. 그 형제 시몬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아니 참 맞구나. 맞아요. 그럼 딱 12 맞.
음,
예수께서 이 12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 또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요새 말로는 그러니까 외국인 그런 데 가지 말고, 지금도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국내 빈민들 이리나 찾지 왜 외국인 찾느냐고 그런 식으로. 예. 차라리 이스라엘 집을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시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음,
네, 요거가 많이 인용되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음,
그러니까 재산을 얻을 때 노력하지 않고 얻은 재산은 그것도 이제 거저 주어야지.
음,
노력하지 않고 얻은 재산을 그걸 가지고는 줄 때는 그냥 갑질을 하고 굉장히 아까운 척하면은 그건 업이 그만 쌓이니까요. 이스라엘 집. 너희 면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주머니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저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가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그러니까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이렇게 돌아올 것이니라. 그러니까 그 평안하라 얘기했는데 그쪽에서 반사하면은 들어온다. 예?
음,
너희를 영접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심판 받으리라. 그러니까 여기서는 순전히 이제 이스라엘 내부의 그쪽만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음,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저희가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저희 공회에서 채찍질하리라. 이거는 지금 나올 일 알지만 나중에 일어날 일 그런 거에 대해서.
음, 음,
또 너희가 나를 인하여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저희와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하심이라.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거는 이제 지금의 일이 아니라 그러니까 미래의 일 그런 걸 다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없이 제자들 어떻게 활동하라 그런 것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치 말라. 이거는 이제 혼으로서 무엇을 말할까 심사숙고하는 거, 그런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신 자 곧 너희 아버지 성령이시니라.
음,
네, 자기 영식으로 말한다는 거죠.
음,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죽는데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서로 적원수로 여겨 죽게 하리라.
음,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음,
이 동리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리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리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음. 그러니까 동리를 다 다니지 못할 즈음에 내가 다시 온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다니지 못할.
그런 얘기죠.
이게 무슨 나중에 일단 이스라엘이란 그 구역 안에서 제자들이 자기 나름대로 활동하다가 다 다니지 못할 때 예수님이 나타난다.
그렇죠.
예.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걸 우리 전 세상 그걸 갖다가 비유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인자오리는. 음.
그러니까 지구 전체에, 그러니까 일단 비유로서 상징을 하려니까 이스라엘 내로 이제 활동 영역을 제한했고 그 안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다 다니지 못해서 인자가 오리라. 이렇게 그때.
그 인자가 오리라는 재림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다
그렇죠. 음, 음,
이제 전파하지 못하여서 재림하리라 이 얘기인데, 이거를 이제 여기서 비유로 이제 파견 나갈 때 그걸 비유로 한 거다 이렇게.
음, 음,
근데 어쨌든 복음서가 그렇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실제로는 다 이후에 써진 거잖아요.
음, 그래.
그러니까 네.
예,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아주 또 제가 전에부터 알던 귀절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 예전에 불교 방송에서 그런 얘기한 걸 들었는데, 불교에서는 우리가 수련을 하면 부처님이 된다. 그러니까 부처님과 똑같은 레벨이 된다.
음,
이런 게 이런 유일한 종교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예,
그러니까 구약 기독교는 이제 그냥 무조건 따르는 거지만은, 근데 24장에 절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예, 음, 음,
종이 그 선생 같으면 족하도다.
음,
높지 못하나 같으면 족하다.
음,
이렇게 그랬는데, 이 다른 구절에 있는 여기, 그러니까 무릇 제자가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뭐 통하면은 같으리라 뭐 이렇게.
음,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야. 귀신의 왕이라고. 그런즉 저희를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음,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귓속을 살짝 들은 것을 지붕 위에서 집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냥 돈 작은 돈에.
음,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참새를 잡아서 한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만은 참새 한 마리를 잡는 것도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을 해야 하는 거다.
음, 음, 알았어요. 음,
너희에게는 머리털이 다 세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은 너희 머리털 개수까지 안다.
음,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참새 하나도 하나님 허락을 받고 이제 떨어지는데 하물며 인간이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예수님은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이 다음은 바로 어? <laughs> 무슨 야박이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거 나오죠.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거는 그거 불만 없죠. 목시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불교나 그런 데서 뭐 가족끼리 싸우라고 그런다 이런 뭐 그런 책도 있고 말도 하는데, 이게 오히려 이 전생의 원수 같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원수 집안으로 해서 태어나서 서로 그냥 이렇게 싸우는 것보다는 다음 생에서는 가족으로 태어나가지고, 가족은 뗄래야 떼기가 어렵가 없죠. 그냥 어릴 때는 같이 살아야 되고 피해를 받아도. 네, 그래가지고 사람의 원수가 자기 관 식구가 되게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는 정지해 주시겠다. 네? 그러니까 아비와 딸이 어미와 사람이 그 아비와, 그러니까 남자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래. 불화하게 만들어서 그 원수들이 이제 그 가족으로 엮여지게 하겠다. 그것이 이제 원수들로 남는 것보다 이제 더 좋죠. 계속 전생의 원수가 A, B 두 집안이나 어떤 집단이 싸웠는데 그 후생에도 계속 A, B 집단 중에 어느 하나로 계속 태어나면 계속 싸울 뿐이고 왔다 갔다 핑퐁 그것만 되는데, 가족으로 태어나야 뭔가 좀 이제 변화가 생긴다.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가족 일보다도 하나님 일을 먼저 생각하라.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그러니까 현생을 버리면 영생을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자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작은 아이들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작은 사람을 대접하는 것도 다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일단 여기까지 하고 또 좀 이야기를 나누죠.